하나님께서 말세에 어떻게 사람을 심판하고 정결케 하십니까?
그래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해 정결케 하시죠? 주님을 오래 믿으면서 사람이 죄 짓지 않으면 얼마나 좋을까 계속 생각해 왔어요.
오늘 하는 이 모든 사역은 사람으로 하여금 정결케 될 수 있도록, 변화가 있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이며, 말씀의 심판 형벌, 연단에 의해 폐계를 벗어버리고 정결함을 받게 하는 것이다. 이 단계 사역을 구원의 사역이라 하기보다는 정결케 하는 사역이라 하는 것이 낫다.
형제님, 또 한 가지 문제가 있는데 죄에서 벗어나 정결케 되려면 하나님의 말세의 심판 사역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교통하셨는데 하나님께서 말세에 어떻게 사람을 심판하고 정결케 하십니까?
그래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해 정결케 하시죠? 주님을 오래 믿으면서 사람이 죄 짓지 않으면 얼마나 좋을까 계속 생각해 왔어요. 그럼 살면서 고통스럽지 않잖아요.
형제자매님, 이 문제는 정말 중요한 겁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말세에 어떻게 사람을 심판하고 정결케 하시는지에 관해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 같이 봅시다. 7페이지입니다. 거미 형제님 읽어주실래요?
네. 하나님의 이번 도성육신의 역사는 주요하게 형벌, 심판을 위주로 하여 성품을 발표한다. 이 기초에서 사람에게 더 많은 진리를 가져다주고 더 많은 실행을 가르쳐주어 사람을 정복하고 구원하여 폐계 성정을 벗겨버리는 목적에 이른다. 이것은 하나님이 국도시대에서 사역하는 내막이다. 말세의 그리스도는 여러 방면의 진리로서 사람을 교훈하고 사람의 본질을 폭로하며 사람의 언어와 행위를 해부한다. 이런 언어에는 여러 방면의 진리가 포함되어 있는데, 예컨대 사람의 본분, 하나님께 어떻게 순복하는가, 어떻게 충성하는가, 어떻게 정상 인성을 살아내야 하는가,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성품 등등이다. 이런 언어는 다 사람의 본질과 사람의 폐괴 성정을 겨냥한 것이다. 특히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저버렸는가를 폭로한 그런 언어는 더욱 사람이 본래 사탄의 화신이고 하나님의 적 세력임을 겨냥해 말한 것이다.
하나님이 심판 사역을 하는 것은 두세 마디 언어로 사람의 본성을 다 말해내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인 폭로, 대처, 수리를 하는 것이다. 이 각종 방식의 폭로, 대처와 수리는 일반적인 언어로 대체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전혀 없는 진리로 대체하는 것인데, 이런 방식을 비로소 심판이라고 한다. 이런 심판이라야 사람을 굴복시킬 수 있고 하나님께 진심으로 탄복하게 하고 하나님에 대해 진정한 인식이 있게 할 수 있다. 심판 사역이 가져온 것은 하나님의 본래 모습에 대한 사람의 이해이며, 가져온 것은 패역 진상에 대한 사람의 인식이다. 심판 사역은 사람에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사역 취지에 대해 많이 깨닫게 하였고, 사람이 깨달을 수 없었던 비밀을 많이 이해하게 하였으며, 또한 사람의 폐괴된 실질과 근원도 인식하게 하고 알게 하였으며, 사람의 추악한 몰골도 발견하게 하였다. 이런 사역의 효과는 모두 심판 사역이 가져온 것이다. 왜냐하면 심판 사역의 실질은 사실 하나님의 진리, 길, 생명을 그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 열어놓는 사역이기 때문이다. 이 사역이 바로 하나님이 하는 심판 사역이다. 이 단계 심판 형벌의 사역에 의해 사람에게 자기 안에 더럽고 패악한 실질을 완전히 인식하게 하고, 또한 완전히 변화되어 정결함을 받는 사람이 되게 한다. 이래야 사람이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돌아올 자격이 있게 된다. 오늘 하는 이 모든 사역은 사람으로 하여금 정결케 될 수 있도록, 변화가 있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이며, 말씀의 심판 형벌, 연단에 의해 폐괴를 벗어버리고 정결함을 받게 하는 것이다. 이 단계 사역을 구원의 사역이라 하기보다는 정결케 하는 사역이라 하는 것이 낫다. 하나님이 심판, 형벌의 사역을 하는 것은 다 사람에게 그를 알게 하는 데 이르기 위한 것이고, 다 그의 간증을 위해 하는 것이다. 그가 사람의 폐괴 성정을 심판하는 것에 의하지 않으면 사람은 그의 공의로운 거스를 수 없는 성품을 인식할 수 없고, 또한 하나님에 대해 낡은 인식에서 새로운 인식으로 돌아설 수 없다.
그의 증거, 그의 경영을 위해 그는 그의 전부를 대중에게 공포한다. 따라서 사람으로 하여금 그의 공개적인 나타남으로 인해 그를 알고 성정이 변화되고 그를 위해 드높은 간증을 하는데 이르게 한다. 사람의 성정은 하나님의 여러 가지 역사 중에서 변화되는 것이다. 사람이 만일 성정 변화가 없다면 하나님을 간증하는 데에, 하나님의 뜻에 맞는 데에 이를 수 없다. 사람의 성정 변화는 바로 사람이 이미 사탄의 결박에서, 흑암의 권세에서 벗어나 참으로 하나님 사역의 모형, 표본이 되었고 참으로 하나님의 증인, 하나님 뜻에 맞는 사람이 되었음을 상징하고 있다.
이 말씀 정말 좋네요. 이렇게 좋은 말씀 들어본 적이 없어요.
아, 너무 좋아요.
형제자매님, 하나님은 말세의 진리를 발표하여 폐괴된 인류를 심판 형벌하시는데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모든 말씀은 다 하나님의 공의로운 성품과 소유소시의 유로이고 다 사람의 생명으로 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다 진리입니다. 이런 진리의 말씀은 폐괴된 인류에게 바로 심판이고 형벌이고 정죄이고 감찰이고 정결케 함입니다. 하나님은 진리의 말씀으로 폐괴된 인류의 사탄 성정을 정결케 하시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폐괴된 인류의 본성 실질 문제를 해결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심판 사역으로 사람을 정결케 하고 구원하고 온전케 하시는 의의입니다. 말세의 심판 사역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은 말씀을 발표하셔서 6,000년 경영계획의 모든 비밀을 푸셨고 인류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3단계 역사의 취지와 매단계 역사의 실체를 분명히 밝히셨어요. 특히 하나님을 믿고 성정이 변화돼 정결케 되는 길을 가르쳐 주셨고 동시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폐괴된 인류의 본성 실질과 폐괴된 진상과 범죄 근원을 남김없이 드러내 사람의 본성이 바로 사탄의 본성이라는 걸 인식하고 반성하고 살아내는 것이 다 마귀 사탄의 꼴이라는 걸 꿰뚫어보게 하셨어요. 이로써 진실한 회개가 생기고 심판 형벌과 시련 연단을 달갑게 받고 하나님 말씀의 인도에 따라 진리를 추구하고 성정 변화를 추구해 사탄의 폐괴 성정의 결박과 통제에서 점차 벗어나 철저히 사탄을 배반하고 하나님께로 완전히 돌아오게 하십니다. 이렇게 근본적으로 사람의 범죄 본성 문제를 해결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경력하고 실행해 많은 진리를 깨닫게 되는데, 예를 들어 무엇이 구원 얻은 것이고 구원받는 것인지, 무엇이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것이고 자기 뜻대로 하는 것인지, 무엇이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고 사람을 따르는 것인지, 무엇이 바리새인인지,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구원하시고 도태시키는지를 깨닫게 되죠. 가장 주요한 건 말씀의 심판 형보 속에서 하나님의 거스를 수 없는 공의로운 성품을 실제적으로 느끼고 하나님을 알게 되어 점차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나 말씀에 의해 살게 되는 겁니다. 진리를 깨달음에 따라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점차 깊어지고 하나님에 대한 순복도 점차 많아지고 진리를 실행하는 실제도 점차 많아지죠. 이래서 사람은 부지중에 죄악에서 완전히 벗어나 거룩함에 이르는데, 이 효과는 주님을 믿지만 하나님의 말세의 역사를 안 받아들인 은혜의 시대 사람들은 영원히 이룰 수 없는 거죠. 보시다시피 전능하신 하나님의 심판 형벌을 받아들여야만 하나님을 아는 데 이를 수 있고 사탄의 권세에서 철저히 벗어나 사탄의 폐괴 성정을 벗어버리고 하나님 말씀에 의해 살 수 있는데, 이게 바로 구원받는 진실한 의죠.
보아하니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로 사람을 변화시키고 정결케 할 수 있네요. 이건 틀림없이 하나님의 역사예요. 하나님만이 사람을 구원하고 변화시킬 수 있으니까요. 하나님 외에는 아무도 사람을 심판하고 정결케 하는 사역을 할 수 없어요.
맞아요. 지금 전 세계에서 전능하신 하나님 교회만이 주님이 오셔서 심판 정결의 사역을 하신다고 증거하고 있어요. 오늘 여러분들의 교통을 들어보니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세 역사가 바로 참 도네요. 이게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는 예언이 응한 거예요.
예수님이 이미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셨는데 왜 또 심판 형벌의 사역을 하셔서 사람의 죄성을 해결하셔야 합니까? 정말 이해 안 가네요.
형제님, 우리가 주님을 오래 믿어왔지만 저도 모르게 늘 죄지어 주님을 대적하고 날마다 낮엔 죄짓고 밤엔 자백하는 생활을 하고 있잖아요. 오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진리를 발표해 정결케 하시고 구원해 주시는데 형제님은 찾고 구하는 마음도 없잖아요. 이게 마땅할까요? 설마 죄악에서 벗어나기 싫고 계속 죄짓고 주님을 대적하고 싶으세요?
하나님 실질은 꾸며낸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스러운 사람들 가운데 강림하여 시대를 개척하고 끝마치는.
며칠 만에 드디어 말 같은 말 하네요. 진짜 어렵다. 정말 잘도 꾸며요.
그럼 형, 알아보겠다고 동의하는 거야?
알아봐? 형제님, 또 한 가지 문제가 있는데 죄에서 벗어나 정결케 되려면 하나님의 말세의 심판 사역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교통하셨는데 하나님께서 말세에 어떻게 사람을 심판하고 정결케 하십니까?
그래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해 정결케 하시죠? 주님을 오래 믿으면서 사람이 죄 짓지 않으면 얼마나 좋을까 계속 생각해 왔어요. 그럼 살면서 고통스럽지 않잖아요.
형제자매님, 이 문제는 정말 중요한 겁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말세에 어떻게 사람을 심판하고 정결케 하시는지에 관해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 같이 봅시다.
하나님께서 말세에 어떻게 사람을 심판하고 정결케 하십니까?
그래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해 정결케 하시죠? 주님을 오래 믿으면서 사람이 죄 짓지 않으면 얼마나 좋을까 계속 생각해 왔어요.
오늘 하는 이 모든 사역은 사람으로 하여금 정결케 될 수 있도록, 변화가 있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이며, 말씀의 심판 형벌, 연단에 의해 폐계를 벗어버리고 정결함을 받게 하는 것이다. 이 단계 사역을 구원의 사역이라 하기보다는 정결케 하는 사역이라 하는 것이 낫다.
7페이지입니다. 권미 형제님 읽어주실래요?
네. 하나님의 이번 도성육신의 역사는 주요하게 형벌, 심판을 위주로 하여 성품을 발표한다. 이 기초에서